업그레이드 파주, 그 원대한 목표를 실현시킬 파주 운정복합단지 PF 사업. 실현 가능성이 높은 최고의 계획을 통해 저희는 파주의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첫 장을 열겠습니다. 2기 신도시 중 최대 규모 개발, 남북경제협력의 가속화, 연이은 희소식으로 파주는 수도권 서북부의 핵으로 떠올랐습니다. 구도심과 신도시의 화합, 남과 북의 화합, 복합 상업지구로서 문화, 생태, 첨단, 교육이 조화로운 도시입니다. 저희는 이를 고려해 파주의 개발 목표를 화합의 도시 유니온아크로 설정했습니다. 먼저 단지 계획입니다. 본 사업의 목표는 파주 운정지구 내 약 10만 2천 제곱미터의 상업용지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개발하는 것입니다. 또한 주거세대는 도시계획에 제시된 1850세대를 고려해야 합니다. 저희는 먼저 주변 자연환경을 분석했습니다. 대지 남북으로 중앙생태공원과 근린공원에 접해 있으며 소리천이 대지 중앙을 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원의 흐름을 주거단지에 적극 받아들여 그린 네트워크를 구축했으며 소리천과 연계해 광장에는 수경시설을 적극 도입해 블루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다음으로 대지의 환경을 분석해보면 P1과 P2는 공공보행로가 사이에 자리하고 있으며 특히 P3의 경우 50m 폭의 소리천으로 단절돼 있어 이에 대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세 개 블럭과 운정역을 하나로 연결하는 입체 보행로 아크를 단지 중앙부에 도입했습니다. 단지는 바로 이러한 아크를 중심으로 조닝되어 있습니다. 먼저 공공보행로와 소리천이 만나는 도시 심장부는 상업과 문화가 집약된 존으로 계획해 활성화의 중심이 되도록 했습니다. 전면 도로 쪽에는 행정타운과의 연계성을 고려해 업무존을, 조망이 우수한 소리천변에 주거존을 각각 배치했습니다. 활성화에서 자칫 소외될 수 있는 B3 블록은 운정역과 연계해 특화 영역으로 계획했습니다. 이처럼 저희는 단지 전체가 활성화되는 zoning을 실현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주요 건축물과 도입 프로그램을 소개하겠습니다. 복합용도로 개발되는 본 단지에는 고품격 주거도시라는 목표에 부합하지 않는 과도한 상업시설 개발을 지양하고 파주의 비전에 부응하는 특화시설을 도입했습니다. 파주에 유입되는 30, 40대 맞벌이 부부를 고려한 키즈맘 시설, 대학들과 연계해 교육도시를 완성하는 유니온 에듀, 도시계획과 분양의 적정성을 고려해 계획한 주상복합, 운정지구 중심으로서의 강력한 상업시설, 특색 있는 도시를 만드는 문화시설까지 파주의 특성을 고려한 테마시설들이 도입됩니다.
문화와 상업 기능은 아크 내 배치되어 단지의 중심성을 강화하며 중요 시설들 또한 아크를 중심으로 계획돼 있어 파주 전체를 활성화시킬 것입니다. 중심 상업지구와 공원을 연결하는 진입광장, 행정타운과 운정역을 연결하는 중앙광장, 이와 같은 주요 노드점을 연결해 스트리트몰을 조성했습니다. 파주시의 필요 주거 세대수와 복합단지로서의 조화로운 개발을 고려한다면 주거단지는 도시계획에 준해 개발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종부세 적용, 분양가 상한제 등 정부 시책에도 부응할 수 있도록 최적 규모인 1602세대로 계획했습니다. 주거시설은 인근 상업지역과 도로로부터 이격시켰고 향과 조망이 우수한 수변과 공원에 배치됐습니다. 백화점 등 상업시설은 인근 상업지구와 소리천을 잇는 중심에 배치됐으며 멀티플렉스는 아크 상부에 도입해 수직적인 활성화를 도모했습니다. 키즈맘 월드는 운정역과 상업시설과의 연계성을 확보했으며 어린이와 부모들의 쾌적한 생활 공간이 되도록 최적의 위치인 P3에 배치했습니다. 교육시설이 집약된 유니언 에듀는 인근 지역과 주거시설 모두에서 접근이 용이하도록 계획됐습니다. 생태공원 쪽 진입부의 자연사 박물관과 기업 홍보관 등 파주의 이미지를 업그레이드할 것입니다. 원형의 아크와 함께 공공보행축, 생태공원축, 수변축을 따라 각 프로그램이 연결되어 화훼도시를 완성합니다. 역동적인 원형의 아크와 주변 산세를 닮은 고층부가 어우러져 파주의 랜드마크가 됩니다. 운정역에서 무빙워크를 따라 접근하면 유비쿼터스 도시가 펼쳐집니다. 상업가로는 휴식과 쇼핑의 즐거움이 공존하는 거리입니다. 문화가로는 다양한 공연과 이벤트가 펼쳐지는 도심의 명소입니다. 생활가로는 소리천과 공원이 조화를 이룬 쾌적한 가로입니다. 길을 따라 단지 중앙부에 도착하면 문화공연이 펼쳐지고 밤에는 바로 이곳 유니온 아크에서 축제가 시작됩니다. 외부 공간 특화 계획입니다. 단지 중앙 유니온 플라자에는 선큰 광장, 1층 광장, 3층 광장까지 입체적인 광장이 계획되어 전층이 활성화됩니다. 외부 공간 두 번째, 소리천 활성화 계획입니다. 중앙광장, 키즈파크, 페스티벌 플라자 등 대규모 광장들이 조성돼 있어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것입니다. 테라스 카페, 리테일 샵 등 상업시설과 연계해 한국의 베네치아로 활성화될 것입니다. 단지를 수직으로 연결하는 동선들을 확보해 수변으로의 접근성을 강화했습니다. 도시의 즐거움을 더하는 시설, 생태체험시설, 도심형 waterfront 시설들이 도입되어 한층 강변이 풍성해질 것입니다. 수변과 어우러진 풍부한 생태체험의 도시, 바로 이것이 파주의 미래입니다.
다음은 보행동선 계획입니다. 운정역과 행정타운을 잇는 공공보행로에는 편리한 접근을 고려해 무빙워크가 도입됩니다. 남북의 생태공원을 잇는 보행로와 소리천을 따라 보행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아크에는 저층부터 상층부까지 중요 시설이 입체적으로 연결되는 expressway가 도입되었습니다. 또한 건물 간 연결 브릿지와 운정역, 공원 등 인근 블록을 잇는 브릿지가 도입되어 연계성이 강화됩니다. 교통 처리 계획입니다. 각 시설별로 진출입구를 분리해 원하는 시설로 빠르게 접근할 수 있으며 단지의 진입도로에는 완화차로를 설치했습니다. 유턴 설치를 통해 목적지로 쉽게 찾아갈 수 있으며 인근 도로와 연계한 교차로 계획으로 통행이 원활해집니다. 다음으로 공공시설 계획입니다. 자연사 박물관은 중앙공원과 연계해 한반도의 자연을 보여주는 문화시설입니다. 유비체험관은 UCT 시범도시 파주의 프라이드가 될 것입니다. 통일전시관은 남북 물류 거점 도시로 성장하고 있는 지역의 특성을 반영한 시설입니다. 영유아 교육시설은 차세대 인적 자원이 집중되는 파주를 위한 시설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시설들 외에도 오버브릿지, 에코브릿지 등이 기부 체납을 통해 파주 시민에게 제공됩니다. 다음은 분야별 계획입니다. 공정계획으로 2011년 상반기까지 생활 편익시설을 준공키 위해 저희는 적정한 공기를 산정했습니다. 공사관리 기술로 건설사업관리 시스템인 PMIS를 적용, 생산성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물류와 인력은 RFID 시스템을 적용해 고품질 시공을 실현합니다. 주상복합의 과다한 관리비 부담을 줄이고 국가적 에너지 절감 계획에 부응해 지역 냉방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친환경 설비 계획으로 쓰레기 자동 이송 시스템과 신재생에너지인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단지 내 무선 네트워크를 구축해 미래도시 파주 UCT를 완성합니다. 소리천과 상업시설이 어우러진 친환경 도시, 아크를 중심으로 24시간 활력 넘치는 도시, 교육부터 주거, 복지까지 살기 좋은 고품격 도시, 입체적인 광장으로 축제의 중심이 되는 도시, 유니온 아크를 통해 대한민국 대표도시 파주는 세계 1, 2도시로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